안녕하세요, 약과입니다. 자, 오늘 그 payday two 그 스팀에서 무료로 배포 중이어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뭐랄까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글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일단은 뭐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플레이는 할 수 있는데 뭔가 뭐 tutorial이라든지 뭐 처음에 뭐가 뜨긴 했는데 이게 잘려가지고 잘려서 껐다 키고 막 이랬다 이래 막 껐다 키고 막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이 메인 화면으로 그냥 다시 들어오니까 메인 화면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스크린 화면도 맞추는 것도 처음에 조금 그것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일단 한번 payday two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지티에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의 장르를 가진 그런 게임으로 보입니다. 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지금 무료로 배포 중이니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이거 뭐하는 게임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저도 정확히 이게 뭐하는 게임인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여기 빠르게 시작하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요거 눌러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이게 뭔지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이게 마우스, 마우스 민감도 좀 조정하고 싶은데 이게 마우스가 안 보이더라고요, 옵션에서. 유튜브에 한글 패치 보고 하라고요? 유튜브에 한글 패치가 있어요?
This job is about deposit boxes.
자, 하루
You need to get in there and drill that vault. Case the bank first. They're wired up the ass with security cameras and trigger-happy guards.
뭔가 하는 것 같은데,
Get the vault open with a thermal drill.
자, Ready. 지금 이거 그냥 사람들하고 하나봐요.
Okay, guys, I want this to be a home run.
이게 이게 사람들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First, get the drill from the parking lot. Then head in to hit the vault. Watch for guards and cameras. The civilians might get ideas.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Don't let them have them. See you at the safe house.
자, 일단은 뭐 이게 한글 패치가 스팀에선 지원이 안 된다고 하는데 억지로 뭐 한글 패치 한다고 하면은 할 수도 있겠죠.
All right, we're in for deposit boxes.
아우, 야, 마우스 민감도 진짜 완전 대박이다. 이거 옵션에서 마우스 컨트롤 마우스라고 적혀있질 않아가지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Well, let's do this then.
지금 같이 어차피 플레이하는 거니까 뭐가 뭐야 이거, 나, 나 뭐예요?
Get ready for this.
뭐야? 여러분, 여러분, 저, 저도, 저도 총 들고 싶어요.
I know I am.
총 어떻게 드나요? <laughs>
Okay, great. Now get that thing to the vault door.
뭐야? 여기가 아닌데?
Hey, hey! Watch where you're shooting!
뭐 하는 거지? 근데 그래픽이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
Damn it.
어, 어 됐다.
Now we go the painful way.
아, 됐다, 됐다. 그냥 한번 버튼 누르니까 이거 죽을 수 없나?
Police are closing in. They're here in twenty seconds.
죽고 싶다. 어우, 마우스 민감도 봐봐요. 완전 지금 어 죽이는 거 맞겠죠? 아닌가? 여기 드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구나. 그래요? 근데 솔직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무슨 역할인지도 모르겠고.
Police!
와, 근데 일단은 나름 잘 만든 것 같긴 한데, 어, 아, 권총뿐만이 아니라 총알도, 총도 있네요.
Rescue units on the scene. They're going after the civilians. Civilians are an asset. You have to guard your assets.
라이플도 있어요. 라이플도 있네요. 자, 이렇게 경찰, 경, 경찰은 어딜 가나 적이죠. 지티에이, 지티에이나 뛰어, 뛸 수도 있고. 자, 지금 진행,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뭐야 이게? 남편님은 오실 때마다 예전에는 어, 안 그러시더니 또 그러시네요. 그러지 마시라니까요. 제가 기억 못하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자, 일단은 이거 마우스 민감도를 어떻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약간이 자꾸 버퍼링 걸려요. 아, 그래요? 버퍼링 심하게 걸리나요? 버퍼링, 버퍼링이, 버퍼링 걸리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맞긴 하나? 맞았다. 맞긴 하네요. 맞긴 하죠? 어? 야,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총 쏘기 너무 힘들다. 이게 마우스 민감도가, 마우스 민감도는 둘째치고, 마우스 민감도는 둘째치고, 그 뭐죠? 그냥 그 에임이 없어요. 중간 에임이 없습니다. 원래 없는 건지 아니면 제가 뭘 잘못 눌러서 없애, 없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없어요, 에임이. 뭐지 이거? 아, 에임이 없어가지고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감으로, 그 감으로 쏘면은 맞긴 하는데 어차피 스나도 에임 없이 하잖아요. 총알도 진짜 적고 이십 발이네요. 이십 발. 뭐 하는 거지?
Checking corners.
저도 그래서 나갔다 왔다고요? 레드편에서 심, 심하게 걸려요? 잠시만요. 뭐야? 어, 깜짝이야. 일단 한번 나갔다 와보시겠어요? 제가 저도 한번 껐다 켰거든요. 약간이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게 진행목이 내일 하는 게 확실한지. 아, 뭐야? 내일이요?
내일 하는 거 확실하지 않은데요. 원래, 원래 계획은 안 돼 있긴 했는데 그냥 어 뭐야 그냥 내일 한번 그럼 두 시에 한번 들어와 볼까요? 두 시에 한번 들어와 봐요. 와, 뭐야 이거 많아. 오, 수류탄 없나? 뭐야? 아, 아파라. 이거 일단은 이거 진짜 정신이 없긴 한데 뭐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아, 뭐야? 뭐가, 뭐가 저기예요? 어, 살았다. 지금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일단은 그럼 한번 내일 두 시에 한번 해볼게요. 네, 두, 내일 지능범죄는 두 시에 한번 해보고, 지금 버퍼링이 생각보다 저도 지금 저도 이제 휴대폰에서 많이 걸리긴 하네요. 이 게임이 해외 게임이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마우스 진짜 미치겠네. 이거 너무 민감도가 완전, 아, 이거 일부러 줄여야겠어요. 제 마우스로, 마우스로 살짝 줄여야겠습니다. 이거 총알도 없는데 이거 어쩌라는 거예요, 이거? 와, 애들, 애들 얘네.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예요, 이거. 뭐지? 근데 지금 아이디도 뭐 어쩌라. 아이, 아이디도 그렇고, 아이디는 약과로 안 돼 있네요. 약과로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약과로 안 돼 있고, 아이디 뭐 변경하는 게 있나, 있겠죠? 뭐 어쩌라는 거야, F. <laughs> 아, 어쩌라고. 아, 못 나가나? 어떻게, 아, 스페이스. 아, 아니. 총알, 총알도, 총알도 없고, 이게, 이 게임 엄청 정신없네요. 와, 진짜. 야야야야. 완전, 완전 이거 그냥 총도 쏘는 것도 엄청 감으로 쏴야 되고, 야야야야. 맞추려면 엄청 감으로 쏴야 돼요. 정중앙 생각해서 감으로 쏴야 되고, 그리고 이거 도대체 어떤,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뭘 해야 될지. 하는 게 있어야 뭘 하는데.
총알은 또 언제 먹었지? 총알은 제가 언제 먹었을까? 못 먹나 이거?
Yeah, they just put snipers into play.
이거 어쩌라는 거지? F. 와, 아파라 아파. 와, 이거 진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와, 이거 진짜 뭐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라는 건지 알면은 뭔가 하겠는데 <laughs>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F를 꾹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이러다 지금 죽게, 저, 저, 저도 죽겠는데. 됐다, 됐다, 됐다. 살았죠? 살았죠? 일단 살았습니다. 저도 살았고, 적도 살렸고. 총 부품에 레이저 있는데 레이저 드시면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레이저 제가 먹었나요? 근데 이거 제가 키, 키도 하나도 모르겠어요. 키도 모르겠고. 이 지 멋대로인데요, 이거? 이거 지 멋대로예요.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와와와와. 섬광, 섬광.
Well, you came out on top, and that's the important thing. Our recess is over, fellas.
자, 살려주고.
Let's get back in business.
자, 이 총알은, 총알은 제가 어디선가 자꾸 주워 먹는데 어디서 주워 먹는 건지 모르겠네. 아, 이건가? 아, 이걸 먹는 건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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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와, 아파.
Show him who's boss.
총알은 제가 주워 먹고 있긴 하네요, 어디선가. 이 게임 다운받으면 패치 기걸로 하기로 해요. 아, 그래요? 한글 패치를 하세요. 아, 한글 패치요? 한글 패치가 스팀에는 지원이 안 된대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다른 사람들이 유포하거나 뭐 이런 이엑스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운을 안 받아요. 이 레이저는 뭐지? 아, 아, 이게 저격, 저격인가봐요. 피는 가만히 있으면 차나요? 와, 이거 그냥 이번 이거 한번 하고 어 그냥 <laughs> 지티에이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뭐야?
This is it.
F 홀, 홀딩. 자, 제가 피가 제일 많죠? 제가 제일 못하고 있는데, 제가 뭐가 뭔지도 모르고 있는데 제가 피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다시 뭐야 뭐야? 아, 총알, 총알 좀 먹어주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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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와, 아프다. 야, 얘네들은 근데 불사신이에요. 아, 얘네 진짜 불사신인데요?
Dallas needs help.
얘네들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뭐야 이게? 저 죽었나봐요. 여기는 다해요. 한글 패치 채팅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다, 다 하고 뭐 말고 중요한 게 아니라 끝난 건가요? 다, 다 죽어서 끝난 건가? 아니, 죽어서 제가 죽은 건가요? 지, 지금 죽은 거예요?
You got busted. The cops are probably hoping that this
아니요? 이게 전가 봐요. 이게 난가?
down. At least one of the crew has to survive this assault, and then the negotiations can begin.
저예요 이게? 아니, 아, 죽었구나.
Keep your fingers crossed that
아, 제가 지금 죽었군요. 경, 경찰에 지금 붙잡혔습니다. 저 경찰에 죽었죠 지금?
Dallas is down.
엄청 뭔가 난이도가 하드한데요? 뭘 알아야 뭘 하는데. 아, 밴데이지도 있고
You need to take hostages to be able to train. Tie somebody down with your cable ties. The cops took Dallas into custody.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진짜로. 뭐 어쨌든 실패한 것 같죠?
Huh! This can't be happening! I am sorry, I'm sorry. There were some things I couldn't foresee. But the
어, 뭐예요 이게? 모니터가 깨지셨다고요? 모니터가요? 모니터가 깨져요? 도대체 뭘 하셨길래 모니터가 깨집니까? 자, 일단은 이 payday two 같은 경우에는 뭐 한글 자막이 있고 없고를 떠나가지고 뭔가 정신없네요. 너무 정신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저는 그 뭐죠? 지티에이, 지티에이 그냥 할게요. 오늘 뭐 지티에이 솔직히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payday two 해야지 하고 그냥 한 거기 때문에 지티에이 정확히 뭐 어떤 걸 해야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뭐 했던 것처럼 그냥 뭐 모터사이클 그 클럽에서 거기서 뭐 돈을 벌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하든지 일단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이거는 너무 정신이 없고, 이거는 만약 제가 하게 된다고 하면은 제가 좀 플레이하면서 조금 좀 숙련도도 좀 키우고 좀 그러면서 이게 뭐 어떤, 어떤 게임인지 뭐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 건지도 좀 확인을 해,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좀 빠르게 끝낼게요. 네, 빠르게 좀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좀 끝내고, 그리고 이제 지티에이로 그냥 바로 넘어갔다가, 지티에이에서는 솔직히 시간도 얼마 없어요. 시간이 지금 한 시간 정도밖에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은데, 밥 먹는 시간까지 포함하면은, 아, 밥 먹는 시간을 제외하면은, 그죠? 밥 먹는 시간 전까지 하면은 제가 한 시간 정도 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지티에이로 할게요. 지티에이로 넘어가고, 이거는 정신 너무 정신 없어가지고 만약 한다고 하면은 조금 제가 숙련도 좀 키우고 그 다음에 바로 payday two 하도록 하죠. payday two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하려니까 정말 정신없네요. 자, 그러면은 지티에이로, 지티에이로 제가 바로 십 분 후에, 십 분 후에 지티에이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하고 그리고 감사합니다.